자, 같이 풀어봅시다. 거의 다 끝났어, 얘들아. 좀만 힘내. 오늘 여기 뒷부분은 쉬워서 선생님 좀 속도를 내고 있는데 여러분들 삼각함수 들어가면 좀 어려울 거야. 그때 천천히 할게. 이건 진짜 그냥 연산이라서 자꾸 여러분들 손으로 반복해야 돼. 좋은 풀이를 보고 조심해야 될 부분들 좀 주의하고. 일단 이 부등식을 풀고 싶은데 로그 부등식의 기본적인 컨셉은 밑을 통일시켜 주는 거야. 양변을, 좌변과 우변을 같은 밑을 사용하는 로그로 표현하는 게 기본적인 풀이법이야. 근데 이제 밑이 3분의 1이니까 좀 의식적으로 조심해야 되겠지. 너희가 아예 실수를 많이 한다고 하면 3으로 바꿔버리는 것도 괜찮긴 한데 지금 출제자 의도는 그냥 3분의 1로 하라는 거일 거야. 3분의 1로 선생님이 통일시켜 볼게. 그러면은 선생님 연산하는 거 잘 봐, 여기서. 이게 3분의 1의 제곱이잖아. 3분의 1의 제곱이야. 그럼 그 제곱은 역수로 나가겠지. 여기까지 괜찮지? 자, 그리고 2분의 1은 여기다 얘들아, 2분의 1 여기다 올려버리면 루트가 나와서 좀 별로지. 그러니까 양변에 2를 곱해. 괜찮아? 그럼 이 2를 진수로 올려주는 거야. 이렇게 해서 푸는 거예요. 자, 이제 밑이 3분의 1로 통일됐어. 그러면 진수 간에 직접 비교를 해주면 돼. 전개하면서 갈게. 위화감 느끼고 있니? 위화감 느껴야죠. 자, 이렇게 해서 x에 대한 2차 부등식을 풀자. 네, 로그 부등식은 어렵진 않은데 조심해야 될 게 많아. 그래서 인수분해 보면 일단 경계 바깥이야. 그래서 x가 작은 거보다 작거나 x가 큰 거보다 커야 돼. 그럼 정수 x의 최소값은 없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당연히 로그가 성립할 조건 생각해야지 얘들아. 로그가 성립할 조건 이런 데 보고 하는 게 아니야. 여기 보고 하는 거야. 원래 모습 보고. 그러니까 너희가 이것과 얘가 양수, 과 얘가 양수, 이게 정확한 거예요. 이렇게 푸셔야 돼요. 연립부등식으로 풀게 된다. 결국 마지막에는 셋 다 만족해야 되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러면 이제 수직선 그려서 x의 범위를 잘 찾아보면 이렇게 하는 게 깔끔하게 푸는 거야.
첫 번째 부등식은 0과 4분의 7을 경계로 경계 바깥. 두 번째 부등식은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크다. 세 번째 부등식은 2분의 1보다 크다. 2분의 1보다 크다. 그래서 부등식이 3개 있는 영역을 대답해야 되니까 여기가 부등식이 3개 있어. 어떤 선이 3개 있어. 그래서 최종적인 정답은 x가 4분의 7보다 크다가 최종적인 x의 범위고 정수 x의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2가 정답이겠죠. 여기 어딘가 2 있으니까. 로그가 성립할 조건 조심하고 밑이 0에서 1 사이이면 조심하고. 자, 풀어볼게. 이런 거 딱 아이디어 문제라서 아이디어만 알면 쉬워. 지금 로그가 중첩되어 있잖아. 진수에 로그가 있고 그렇잖아. 그러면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지수를 읽어주면 되거든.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게 방정식이었다고 쳐, 문제를. 이러면 지수를 읽어버리면 돼. 네모라고 생각해서 로그 2분의 1의 네모가 마이너스 2잖아. 그래서 네모는 2분의 1의 마이승. 그럼 2분의 1의 제곱의 역수니까 4야. 이렇게 해서 그냥 풀면 되는 거야. 한 번 더 풀면은 2x 마이너스 1이 3의 4승 81이야. 그래서 x가 얼마야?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방정식의 경우에는. 근데 지금 부등식인데 이랬었지? 이렇게 되는 상태인데 그럼 이때는 어떻게 대처하면 되냐면 얘를 로그로 표현한다고 생각해야 돼. 밑이 2분의 1인 로그로. 이거 불편하니까 2분의 1로 바꿀게요. 마이너스 2야 얘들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2의 마이승. 미안해. 2분의 1의 마이승. 4, 마이너스 2. 자, 그러면 이제 진수 간에 직접 비교를 해주는 거지. 로그 3의 2의 x 빼기 1. 밑이 2분의 1인 로그의 진수와 밑이 2분의 1 로그의 진수를 직접 비교하는데 그대로니 반대로니? 반대로가 되겠죠. 밑이 0에서 1 사이 있으니까. 이걸 반복하는 거야. 4를 밑이 3인 로그로 표현합시다. 4, 4, 4, 4, 3의 4승, 4. 그러면 진수 간에 직접 비교를 해서 지금은 그대로겠죠. 그래서 일단 x의 범위가 나오긴 했어. 근데 이게 올바른 x의 범위가 아니야. 왜냐면 로그가 성립할 조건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것과 문제 처음에 봐서 여기서 얘들아 진수 역할을 하는 건 싹 다 0보다 커야 되거든. 이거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 이 문제. 여기서 이 문제에서 지금 진수 역할을 하는 게 누구야? 이 네모가 진수 역할을 하고 있지. 그래서 네모가 0보다 커야 돼, 얘들아. 이래야 되고, 그리고 또 진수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얘야. 2x-1이야. 얘도 0보다 커야 돼. 밑에 조건을 다 만족하고 있어서 이렇게 해서 푸셔야 돼요. 제대로 풀으려면. 그런데 지금 가운데를 또 풀어야 되잖아. 자, 이거 로그 부등식을 또 푸는 거야. 그러면은 로그 부등식 컨셉이 로그 로그 표현하는 거거든. 0, 0, 0, 0 이야. 그래서 이거 풀어볼게요. 2x-1이 1보다 커요야. 그러면은 겹치긴 하는데 그래도 이쁘게 다 써보면 이래야 되고 x가 1보다 커야 되고 x가 2분의 1보다 커야 돼요를 다 만족한 x의 범위를 대답하면 돼. 그럼 이제 다 만족한 x의 범위는 수직선을 그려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별거 아니니까 안 그리고 넘어갈게. 이렇게.
1 아니에요?
응?
아니, 41.
그러네요. 좋은 지적.
1, 1.
<laughs> 아, 진짜. 이게 진짜 집중력이 사람이 많이 떨어지, 너희도 이러면 안 돼, 얘들아. 너희 근데 젊어서 괜찮을 거야. 선생님 늙고 병들어서 그래, 얘들아. 자, 이렇게. 등호 좀 조심해서 생각해주고. 자, 다음 거 볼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두 개가 답에 영향을 줬어, 안 줬어? 안 주긴 했어. 안 주긴 했는데 영향을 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매번 체크하세요. 그냥 넘어가면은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어. 그러니까 틀릴 때가 있어. 다음 거 볼게. 이거 오타 났어, 얘들아. 어디가 오타가 났냐면, 얘들아, 이게 진짜 이게 맞았다면 밑이 2인 로그에 얘가 싹 다 진수인 거야. 이 표현을 그대로 해석하면은 얘가 싹 다 진수인 거야, 얘들아. 알겠어? 근데 지금 출제자 의도는 그게 아니었거든. 그래서 오타인 거야. 아예 잘못됐어. 이렇게 괄호를 치세요. 오타였어요.
이래야지 출제자 의도대로 되는 문제야. 풀어볼게요. 그러면 우리 밑을 2인 로그로 통일할까 2분의 1인 로그로 통일할까의 선택에서 아무래도 난 2가 좋을 것 같으니까 밑이 2인 로그로 한번 표현해서 치환할게. 2의 마일승이니까 자, 이렇게 되겠지. 이거 풀자. 일단 치환하겠죠, 우리. 얘들아, 치환할 때 제발 한 번만 써. 이거 너희 다 바보 된다, 나중에 진짜. 자, 그래서 t에 대한 2차 부등식을 먼저 풉시다. 우변으로 이항할게요. 자, 경계 사이. 할 거 없으니까 돌려주자. 마일과 4야. 한 번에 가자. 마일, 마일, 2의 마일승. 4, 4, 4, 2의 4승. 그러면 직접 비교해주면 x가 2분의 1, 16이고 밑이 1보다 큰 수니까 그대로야. 근데 이렇게 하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 그러니까 마지막에 무엇을 확인해야 돼? 로그가 성립할 조건 확인해야 돼. 지금 진수가 얘, x가 0보다 커야 돼. X가 0보다 커야 돼. 그래서 얘랑 x가 0보다 크다를 같이 고려해야 되는데 지금은 의미는 없겠지. 그래서 이렇게 x 범위가 나오게 되는 문제였어요. 알파 베타니까 알파 베타 하면 8 되겠죠. 출제자 되게 친절하네. 나는 답을 꼭 바꾸게 만들 것 같은데. 착한 사람들이 많네, 세상에. 자, 다시 한번 풀어봐.
연립부등식. 근데 이제 지수부등식이랑 로그부등식이랑 섞여 있는 거지. 밑을 같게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3분의 4로 같게 하던가 4분의 3으로 같게 하면 돼. 그럼 우리의 선택은 뭐야? 쉬운 걸로 하면 돼. 근데 비슷해. 그럼 나의 선택은 뭐야? 3분의 4야. 그래야 실수가 줄어들어. 1보다 큰 수로 하는 게 좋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식을 얘를 바꿔야 좋겠죠? 3분의 4의 마일승이니까 이렇게 바꿔주고, 그러면 지수 간의 밑이 같으니까 지수 간의 직접 비교를 하는 건데 지수를 떼버린다고 생각하면 돼. 그대로 반대로 그대로 해서 이제 x 범위 나오겠죠. 정리까지 할까? 자, x가 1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정리됐고, 첫 번째 게 두 번째 거 풉시다. 3을 로그로 표현해야 돼. 밑이 2인 로그. 3, 3, 3. 그러면 그대로 반대로 그대로 밑이 1보다 크니까 일단 이거를 풀어주면 경계 사이가 되겠죠? 자, 그럼 얘랑 얘랑 겹치는 부분이니까 이러면 맞니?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 괜찮아? 그러니까 내가 뭘 확인 안 했어. 로그가 성립할 조건까지 확인해야 돼. 그러니까 얘랑 얘랑 이쁘게 좀 쓸게. 얘도 만족해야 되고 얘도 만족해야 되고 로그가 성립할 조건도 만족해야 돼. 그래서 셋 다 만족해야 되는데 얘들아 이거 해 말해봐. 지금 특수 상황이라서 너희 오히려 헷갈려 하더라. 파란색 2차 부등식의 해를 말해보세요. 인수분해 안 되면 바로 근의 판별부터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프 개형 생각하는 거야. 이거 내가 얘 함수라고 생각해서 그래프 개형 생각하면 얘들아 이렇게 떠있지? 항상 성립이지. 이 부등식을 풀으라고 하면 함수값이 0보다 큰 부분을 x값을 말해라고 하는데 모든 x에 대해서 함수값이 0보다 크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들아 얘의 해는 모든 실수야.
그러면 연립할 때 모든 실수 x는 의미 없지? 항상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얘랑 얘랑 겹치는데 대답하면 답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특수 상황 나오면 당황하지 마, 얘들아. 더 쉬워, 연립에서는 보통. 이게 해가 없으면 아예 연립부등식에 해가 없으니까 말이 안 돼. 그러니까 특수 상황이라고 하면 거의 다 이 상황이야. 넘어갈게요. 모든 실수 샤프가 왜 고장났어? 그래서 <laughs> 메트로놈인 줄 알았어. 한 2분 동안 하고 있길래. 그래, 내 거 써고 있어, 일단.
똑같은 거 하나 더 있어.
나도 하나 더 있어. 같은 색깔로 샀어? 보통 색깔은 달라지지 않나?
어쩌다.
자, 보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이거 x에 대한 2차 부등식이야. 그러니까 x를 주목해줘야 돼. 항상 성립한대. 그러니까 함수값이 항상 0보다 크다니까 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이렇게 될 조건이 뭐야? 그래, 판별식 0보다 작다예요. 그냥 판별식 0보다 작다 하면 돼요. 짝수 판별식 쓸게. X가 얘고 얘 두 개가 x의 계수야. 그러면은 짝수 판별식 할 때는 절반에 제곱하는, 이거 반띵해서 제곱하는 거니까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는 1, c는 0보다 작아요 하면 로그 2의 a에 대한 2차 부등식이야. 그래서 로그 2의 a의 범위가 나오겠죠. 그래서 풀고 마지막에 a가 양수다만 좀 조심해주면 돼요. 넘어갈게요. 쉬우니까. 선생님 문제 읽어줄게, 얘들아. 문장 대 문제인데 이거 시험에 100% 나온다고 하는 게 뭐가 나올지 몰라. 내가 지금 이거 100% 나온다 하는 이 유형이 엄청 많잖아. 그러니까 지수에서 나올 수도 있고 로그에서 나올 수도 있고 상로그에서 나올 수도 있고 지수 함수에서 나올 수도 있고 로그 함수에서 나올 수도 있어. 나오긴 무조건 나와. 이런 문장 대 문제가. 자, 어떤 광 케이블을 깔으면 광 케이블을 지나갈 때 뭔가 소실되나 봐. 그래가지고 1km마다 99%가 된대, 신호의 크기가. 멀어질수록 신호 크기가 좀 작아진다는 소리지. 신호가 처음에 2분의 1이 되는 지점에 뭔가 중계소를 설치하고 싶은데 그 지점까지의 거리가 얼마나 돼? 라는 질문이야. 이런 것들 이용해서 계산하래. 그럼 로그 씌워서 뭔가를 계산해야 되겠다. 자, 그러면 1km 지날 때마다가 99% 되는 거니까 n kg, n이라고 하면 자연수 느낌이 나니까 x 킬로미터를 지나 가보자. 자꾸 킬로그램이라고 하고 있지.
X 킬로미터를 지나면 처음 신호를 내가 large A라고 했을 때 X 킬로미터 지나면은 large A에서 99%가 된다라는 건 0.99를 곱하라는 소리고 이것이 이제 X번 거듭제곱 되겠죠. 그래서 이게 X 킬로미터 지난 신호의 크기야. 그래서 얘가 처음에 절반이 되는 순간을 찾으래. 그래서 이것이 처음에 절반이 되는 순간에 X가 얼마야? 라는 질문이었어요. 그럼 이제 A는 날리면 되겠죠. 이렇게 되는 X 찾아주래. 근데 이제 조건으로 뭘 줬나 봐야 되는데 로그를 줬으니까 로그 씌워서 풀어주는 거지. 양변에 밑이 10인 로그를 씌울게. 여기서 밑이 10인 로그 씌우면 마이너스 로그 2. 그러니까 이거 근데 치사하게 9.9 줄 때가 있는데 9.9 줬네 치사하게. 이거 잘 봐야 돼 얘들아. 9.9인가 0.9인가 한번 확인해 볼게. 9.9 줬어. 보통 0.99 주면 너무 쉬워가지고 9.9로 주더라. 얘들아 여기다가 이거 대입하면 망하는 거야. 소수점이 달라. 얘를 9.9로 표현해야 돼. 로그 9.9에다가 얘는 로그 9.9에다가 1 뺀 거 괜찮아? 괜찮지 얘들아? 로그 성질. 이래놓고 이제 다 대입합시다. X 로그 9.9는 0.9956은 마이너스 0.3010이야. X에 대한 1차 방정식이니까 X가 착한 사람 눈에는 보였을 텐데. <laughs> 자, 마이너스 0. 내 눈에도 안 보였어 근데. 자, 이렇게 돼요. 그래서 X에 대한 1차 방정식을 풀면 되겠죠? 정리해볼게. 너 이거 1 빼기 0.9956 해서 부호만 바꾸면 되잖아. 이거 할 때 여기 9, 9, 9, 10이라고 생각해서 하면 돼, 얘들아. X 마이너스 불러봐 얘들아. 여기서 이거 뺀 거 0.빵빵54야. 괜찮아? 이거 0.빵빵54라고.
미안해. 지금 진행이 떨어져 있어. 그래, 4, 4야. 이렇게 돼. 는 마이너스 0.3010 이렇게 되니까 일단은 플러스로 만들고 x는 해주면 x는 44분의 만 곱해가지고 계산하자 얘들아. 3010이야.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정답 나오겠죠. 그래서 문제에서 대충 어림해서 계산하면 되는데 약이란 단어가 있으니까 소수점까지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계산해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셔요. 자, 그래서 지금 사실 이 문제도 결국은 뭐냐면 얘들아, 이 로그 이 식을 푸는데 얘를 만족하는 것을 푸는데 로그를 이용해서 푸는 거니까 이거 조건을 보고 로그로 덤비는 거다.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